네, 이번에 9800K 조작 패널 B타입 사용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B타입을 준비했는데요. 이제 B타입은 기존 9800 기존 조작 패널과 차이점은 저희가 이 버튼 활용하는 그 아이콘의 이제 배열을 다시 했고, 새롭게 뭐 필요 없는 버튼은 삭제를 하고 필요 있는 버튼은 다시 전면에 소비자분들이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도록 제작을 했는데요. 거의 맥락은 같습니다. 이제 본체도 똑같고 이 기판의 저 버튼 부분만 저희가 배열을 다시 했고요. 이제 왼쪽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그리고 가운데 미리수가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여기 보이는 전자 땀수를 조절하는 버튼으로서 플러스는 땀수를 늘리는 거죠. 네, 누르고 계시면 좀 더 빨리 조절이 가능하고 최대 6mm 땀까지 조정이 가능합니다. 마이너스로 하시면 땀수는 줄어드는 거고요. 이렇게 원하는 땀수를 바로 설정하실 수가 있고, 그 밑에 보면 이거는 Pretty Sewing이라고 해서 켜놓게 되면 마무리 사절할 때 한 땀을 더 제자리 매듭으로 박음질을 해서 매듭을 지어주는 기능이고요. 이거는 바로 또 알려드릴 자동 대박음, 스타트 대박음, 마무리 대박음에도 같이 더블로 적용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Pretty Sewing은 항시 켜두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특수한 디자인 패턴을 하실 때에는 이 패턴 버튼 누르면 패턴을 0번은 일반 본봉, 그냥 직선 재봉이고요. 1번부터 디자인 패턴이 저장되어 있는데 저희가 1번부터 8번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번을 세이브해서 선택하면 여기 1번 패턴으로 바뀌게 되고 스티치는 이제 1번 패턴이 나오게 되고요. 다시 원래 일반 재봉으로 변경하고자 하신다면 다시 패턴 눌러서 얘를 0번으로 바꾸고 세이브 버튼, S 버튼을 눌러주시면 일반 본봉으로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는 나머지 패턴 재봉에 사용하는 건데 사용을 하지 않는 기능으로 보시면 되고요. 재봉기의 이제 최대 속도를 설정하는 방법은 토끼와 거북이 모양으로 변경이 가능하고, 토끼 누르면 이렇게 재봉기의 최대 속도가 올라가게 되고요. 거북이를 누르면 낮춰지게 됩니다.
네, 그 다음 오른쪽 면에 있는 버튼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 B, A, B라고 적혀 있는 거는 스타트 되박음질 설정 버튼으로서 여기 보이시는 이쪽 화면에서 표시가 되게 되는데, 되박음, 자동 스타트 되박음을 없애고자 하신다면 버튼을 연달아 클릭해서 화면상에 버튼 아이콘을 지워주시면 되고요. 이럴 경우는 스타트에 이제 되박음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한번 누르면 B 해서 B로 입력한 세 땀, 이 세 땀만 되박음 들어가고 일반 재봉으로 전환하게 되고요. 한 번 더 누르면 세 땀, 세 땀 A, B 박음질 해주고, 한 번 더 누르면 더블로 A, B, A, B 이렇게 세 땀씩 더 들어가서 되박음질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싱글로 하게 되죠. 그리고 이거 CD, DC, DC 적혀 있는 건 마무리 되박음질 설정으로 스타트 도매 설정과 똑같습니다. 이것도 비활성화 시키거나 활성화 시켜서 되박음질을 넣어줄 수가 있고, 되박음질이 들어가는 땀수는 여기 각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통해서 A, B, C, D 그래서 늘리거나 줄이거나 자유롭게 조절을 하시면 되고, 기본값은 3333입니다. 그 다음 이거는 지금 여기 왼쪽에 표시되어 있는 것으로 이걸 눌러주게 되면 재봉 중 멈췄을 때 바늘이 멈추는 위치를 조정하는 것으로서 왼쪽으로 가 있으면 바늘은 상정지 위에서 정지하게 되고요. 한 번 더 눌러서 바늘이 밑에 꼽혀 있는 모양, 이 모양으로 바꾸시게 되면 하정지라고 해서 바늘이 원단에 꼽혀 있는 상태로 재봉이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하정지, 상정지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 노루발 표시는 이 전자 노루발의 기능을 이제 활용하실 때 사용하는 것으로서 현재는 아무것도 활성화되어 있지 않고요. 한번 클릭하면 가위 모양과 노루발이 같이 있는 아이콘이 떴습니다. 이거는 실을 커팅, 사절해 주고 나서 자동으로 노루발이 떠라, 이 기능이고요. 한 번 더 누르면 왼쪽 가위 모양은 사라지고 일반 노루발 위아래 화살표만 떴는데요. 이거는 재봉 중 멈췄을 때 노루발이 자동으로 상승해라, 이 버튼입니다. 그래서 재봉 중 멈췄을 때 노루발이 살짝 뜨는 경우는 이제 곡선 재봉, 그리고 직각으로 재봉하는 경우가 많을 때 켜놓게 되면 일일이 노루발 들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뜨기 때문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면 둘 다 활성화가 됩니다. 이럴 경우 재봉 중 멈췄을 때 노루발도 뜨고 사절 후에도 노루발이 자동으로 뜨게 됩니다. 이런 게 다 필요 없다 하시면 한 번 더 클릭하면 모든 아이콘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사라지게 되면 자동으로 노루발 들리는 기능은 적용되지 않는 거죠. 그 다음 이 버튼은 일반 재봉 버튼으로서 현재 일반 재봉 여기 화면에 떠 있죠. 일반 재봉을 할 때, 자유롭게 재봉을 할 때 사용하시는 거고, 이걸 누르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혹시라도 잘못 요 바텍 패턴 스티치를 눌렀을 경우 화면이 바뀌었죠. 그리고 이건 사라졌고, 이렇게 되면은 미싱은 입력되어 있는 세 땀, 세 땀, 세 땀, 세 땀 해갖고 요것만 반복 재봉하고 알아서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걸 잘못 누르셨을 때 다시 요걸 눌러주시면 일반 재봉으로 전환이 됩니다. 그 다음 이거는 슬로우 스타트 혹은 소프트 스타트라고 불리는데요. 이거를 켜놓게 되면 화면상 이게 표시가 되죠. 그러면 처음 스타트 할 때 조금은 부드럽게, 조금은 낮은 속도로 처음에 스타트를 하기 때문에 공업용이 처음이신 분들은 밟았을 때 막 나간다, 막 너무 빠르게 나간다 이런 걸 느끼실 수도 있었을 거예요, 예전에. 그랬을 때 이 소프트 스타트를 눌러놓게 되면 좀 더 부드럽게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9800K B타입에 넣은 버튼으로서 이거는 드라이버 모양과 노루발 표시가 같이 지금 접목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만약 이걸 눌러놓게 되면 노루발이 상승되어 있는 채로 멈추게 됩니다. 이럴 때 노루발을 교체한다든지 혹은 침판을 푼다든지 이런 좀 정비 목적으로 혹은 교체 목적으로 노루발을 들어야 되는 상황에 일일이 저 노루발을 무릎 리프트를 통해서 혹은 발판을 통해서 드실 필요 없이 한 번의 클릭만으로 노루발이 들린 상태로 고정이 되고요. 들려있는 상태를 이제 해제하시려면 한 번 더 클릭 이렇게 해주시면 노루발이 상승되어 있다가 또 다시 이제 하강하게 됩니다. 드라이버 모양 노루발, 드라이버 모양과 노루발이 같이 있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노루발이 상승한 채로 지금 발판이라든지 무릎 리프트 장치를 전혀 건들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노루발이 상승되어 있는 채로 고정되게 되고요. 이때 노루발을 교체하든지 혹은 침판을 풀어서 청소를 한다든지 이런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 노루발 작업이 다 끝났다 하면 다시 한번 버튼 눌러주시면 노루발이 내려가게 됩니다. 그 다음 가위 버튼은 이제 사절, 이건 사절 미싱이기 때문에 항상 가위는 켜놓고 쓰시면 되는데, 굳이 사절을 하지 않겠다, 발판을 뒤로 밟아도 사절이 안 들어갔으면 좋겠다 했을 때 가위 버튼을 화면상 없애주시면 되고요. 다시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바늘 상하 정지 버튼으로서 재봉 중 멈추었을 때 바늘이 하정지, 상정지 한 땀 한 땀 움직이길 바라실 때 이걸 누르셔도 되지만 바늘 옆에 있는 버튼 두 개 중에 위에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바늘이 이 기능을 해줍니다. 그 다음 요 모양은 무엇이냐, 공장 초기화라고 합니다. 이 여러가지 세팅을 막 바꿨는데, 설정을 들어가서 여러가지를 바꿨는데 공장에서 출고한 그 값으로 다시 돌리고 싶다, 포맷을 하고 싶다 하셨을 때 이 버튼을 길게 누르고 계시면 공장 초기화가 한 번에 이루어집니다.
네, 이번에는 파라미터 창, 설정 창에서 소비자분들께서 이 제품, 우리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알고 있으시면 좋은 기능에 대해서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파라미터는 총 100여 가지가 넘게 설정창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대부분이 저희 제조사에서 기본값을 다 설정해서 출고를 하게 되는데, 그 기본값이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맞지 않는 경우가 몇 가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동으로 되박음질 들어가는 속도가 너무 빠르다라든지, 발판으로 뒤로 밟았을 때 노루발이 뜨는 것 자체가 불편하다라든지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고객님께서 우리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알고 계시면 좋은 기능을 지금 몇 가지 소개해드리고 설정을 어떻게 바꾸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파라미터 창으로 들어가는 방법은 이 P 버튼을 그냥 한번 클릭해 주시면 P01이라고 뜹니다. P01, P02 여러 가지 버튼이 있는데 대부분 주로 사용하는 속도 조절이라든지 사절되는 유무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여기 버튼으로 저희가 앞에 퀵 버튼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서 P 이 숫자를 변경하는 방법은 맨 오른쪽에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통해서 이루어지고요. 제일 첫 번째 스타트 도매, 첫 도매라고 합니다. 스타트 도매 속도를 설정하는 방법 P4번입니다. P4번이 스타트 도매 설정이고, 속도 설정, 이 속도로 들어가는 방법은 S 버튼 누르게 되면 설정되어 있는 속도가 나옵니다. 2000. 근데 보통 재봉 속도는 1500 혹은 1000에 맞췄는데 자동으로 되박음질 들어가는 속도는 2000이라면 빠르게 느껴지시겠죠? 이런 거는 여기서 각 이 단위별로 플러스 마이너스를 통해서 1000이든 혹은 1100이든 원하는 속도로 설정해서 Save S 누르면 저장이 되고 다시 P 버튼 누르면 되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좀 전에 했던 P04번은 스타트 되박음질 속도였고요. P5번 이건 마무리 되박음질 속도입니다. 이것도 한번 1000으로 바꿔보겠습니다. 항상 값을 변경했으면 S 버튼을 눌러서 저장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S 버튼을 안 누르게 되면 변경이 안 됩니다. 그리고 P6번은 수동으로 되박음질 넣을 때 들어가는 속도인데요. 이것도 2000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2000을 1000 혹은 원하는 속도에 맞춰서 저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지금 보면 이 화면에 이 와이퍼 장치가 켜져 있는 걸로 뜨는데요. 이 와이퍼 장치는 처음에 스타트 재봉을 시작할 때 실 빠지는 현상을 잡아주는 와이퍼 장치입니다. 그래서 이 와이퍼 장치도 어떤 분들은 편리하게 쓰실 테지만 어떤 분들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걸 on off 하는 방법은 P37번 누르고 계시면 좀 더 빨리 이동을 하고요. 37번 S 들어가면 3번, 3번이 기본값인데 이 3을 0으로 바꾸시게 되고 세이브를 하시게 되면 와이퍼 작동을 안 하게 되고요. 화면 한번 보실까요? 화면에도 와이퍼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출고 받으실 때는 이 와이퍼가 켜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와이퍼가 필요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P37번 들어가서 얘를 0으로 바꾸시면 되고요. 전 다시 원상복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알고 계셔야 될 거, 좋은 거, 그거는 P53번입니다. 53번은 발판 뒤로, 뒤꿈치로 살짝 밟았을 때 노루발이 자동으로 뜨는 기능인데요. 이거는 이제 사절을 하다가 보면 뭐 노루발이 저절로 떠서 좀 불편하다라든지 뭐 이런 분들을 위해서 on off 하실 수가 있는데요. S 눌러 들어가면 1이 기본값입니다. 이거는 발판으로 노루발 상승하는 게 지금 켜져 있는 상태고요. 이거를 0으로 바꾸시고 세이브를 누르시게 되면 발판을 뒤꿈치로 뒤로 밟더라도 노루발이 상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0으로 하시면 off가 된다. 다시 저는 원상 복구하고요. 네, 이상으로 미싱스토리 9800K 조작 패널 B타입 사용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